1대1 대응인 함수 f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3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다. 이때 f 역함수 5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. 요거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풀 수 있어요. 다양한 방법. 총 세 가지로 풀 수 있는데 세 가지를 모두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하나만 풀고 넘어가지 말고. 자, 일단 첫 번째 풀이 f 역함수 5를 구하라고 했잖아. 그럼 이거를 k라고 해보면 fk가 5가 되는 거거든. 자, 그러면 내가 요 식을 살짝 이렇게 가져와 볼게요. f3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서 자, 내가 무언가를 대입했을 때 f 어떤 값이 5가 됐으면 좋겠어요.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5가 되려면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겠죠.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대입해보자 이거야. 오케이? 자, 양변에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이 x에 마이너스 2 넣으면 f 마이너스 4가 5가 됩니다. 따라서 f 역함수 5는 마이너스 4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첫 번째 풀이에서 답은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풀이로도 한번 해볼게요. 두 번째 풀이는 뭐냐면 이제 역함수식을 대충 구해보는 거야. f 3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여기서 역함수에 대한 식으로 바꾸려면 요 안에 있는 괄호 안에 있는 식과 괄호 밖에 있는 식을 서로 뒤바꿔주면 된다 라고 했습니다. F 역함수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3x 플러스 2다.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했어요. 그래서 내가 f 역함수 5 만들고 싶어. 그러니까 요 식이 5가 될 수 있도록 x한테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이건 어떻게 찾냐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5다 라고 하고 푸시면 2x는 마이너스 4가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임을 구할 수 있어요. 양변에 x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f 역함수 5는 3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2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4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두 번째 풀이는 역함수의 식을 대충 구해보자 라고 해서 푼 풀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세 번째 풀이. 세 번째 풀이는 fx의 식을 구하자.
우리 합성함수 배웠잖아요. f3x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일 때 fx를 구하려면 3x 플러스 2를 t로 치환했었습니다. 그래서 x는 t 빼기 2 나누기 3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면 3x 플러스 2를 ft, 그다음 x 대신에 3분의 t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3분의 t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다. 그래서 ft는 마이너스 3분의 2t 플러스 3분의 4 플러스 1이니까 3분의 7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게 fx라고 볼 수 있겠지. Fx는 그럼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3분의 7인 거야. 오케이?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f 역함수 5 구할 수 있다. 요 얘기죠. 우리 방금 f 역함수 5를 k라고 두면 fk는 5라고 했죠? 그래서 fk는 마이너스 3분의 2k 플러스 3분의 7이라고 볼 수 있고 얘가 5라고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2k는 5 빼기 3분의 7 하면 3분의 15에서 3분의 7 빼는 거니까 3분의 8, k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4다. 세 가지 방법 중에 어느 것으로 풀어도 좋아요. 오케이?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신한고나 비전고나 한광고는 지금 서술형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푸는 방식을 다 알아두면 서술형에서 어느 방법으로 써도 괜찮다. 그리고 특히 신한고는 풀이 방법 여러 개인 경우가 많으니까 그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을 다 알고 있으면 좋겠죠. 오케이?